안녕하세요. 저 오늘 깜짝 놀랐어요. 이 나무가 뭐냐면요, 화이트 아나벨이에요. 엄청 송이가 크고 하얗거든요. 꽃, 꽃잎은 아주 자잘하면서 따닥따닥 붙어있는 하얀 수국이에요. 제가 핑크하고 화이트를 두 개 샀거든요. 다른 걸 많이 샀는데 이거는 제가 조금 비싸니까 안 사지더라고요. 그래도 마음속에서 떠나질 않는 거예요. 심고 싶다는 생각이. 그래가지고 큰 맘 먹고 큰 공을 들여서 샀어요. 그리고 가을에 심었어요. 제가 가을에 심은 게 불찰이었는지 하나는 봄이 돼도 안 나와요. 따뜻해도 안 나오고 봄이 다 가려고 하는데 세상에 지금 풀을 뽑다 보니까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세상에. 핑크 아나벨. 아유, 세상에요. 이게 얼마나 얼마나 귀하게요. <laughs> 이게 삽목을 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 이거 저 작년에 삽목했는데요. 하나도 안 살았어요. 제가 좀 나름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방법이 따로 있나 봐요. 근데 이거는 꽃송이가 벌써 이렇게 맺히네요. 와, 화이트 아나벨. 그러니까 이거는 겨울에 이렇게 밑동을 이렇게 잘라줘요. 그러면 여기서 새순이 나오면서 오월, 지금 이십 일, 이십 일, 어머, 이렇게 꽃이 나오고 있어요. 새순에서 꽃이 나오는 아나벨, 화이트 아나벨. 요거는요, 핑크 아나벨. 조금, 조금 조건이 좀 안 좋은 상태 같아요. 그래가지고 색상도 조금 진하고 그래서 살아날 것 같은 희망이 보여요. 아이고, 내내 서운했거든요. 이거 비싸게 주고 샀어요. 비밀이에요.